안녕하세요, 현채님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6월 21일이죠. 금요일에 하루를 같이 한번 또 살펴볼 텐데요. 좋은 또 금요일 보내시고 행복하고 또 여러분들에게는 기쁠 수 있는 일이 함께하는 또 그런 금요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일주일 또 달려오시느라고 너무나 또 고생 많으셨다라는 말씀도 전하고 싶고, 오늘도 금요일 잘 마무리하면서 기분 좋은 또 주말 시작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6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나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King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좀 힘이 되는 조력자가 되는 사람이 따른다 이렇게 보이고, 또 평소보다는 일을 좀 더 꼼꼼하게 해나가는 날이라서 오늘 또 실수가 없는 날이다. 뭔가 한 번 할 일들을 두 번, 세 번 하게 되는 그런 일은 오늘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은 더 자신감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때로는 나의 좀 본연의 모습을 감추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을 것 같아요. 때로 여러분들이 낯선 사람을 만나서 그럴 수도 있고, 조금 연기를 해야 되는, 감춰야 되는, 내 본심을 좀 숨겨야 되는 그런 일도 오늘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능력적으로는 좀 나서는 게 좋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조금 뭐 주도권을 가지거나 좀 이끌어가는 리더십도 오늘 필요하다라고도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때로는 뭐 누군가를 받쳐주는 경우들도 있겠지만 오늘 이렇게 킹 카드가 나왔다라면 여러분들이 좀 주된 위치에서 주변을 좀 이끌고 가는 경우는 더 편하고 좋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운적으로 본다라면 오늘 또 취업적으로 운이 좋은 날이고요. 여러분들의 오늘 또 하루가 성장의 기대감이 좀 보이는 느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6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돈이 좀 새어나갈 수 있는 날이다라고 보이고, 누구를 위해서 좀 지갑을 열게 되는 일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뭐 자리에서 내가 제일 연장자라서, 혹은 또 여러분들이 뭐 또 선배라서 이렇게 뭐 커피 한 잔 사거나 밥을 한 끼 사거나 뭐 술을 한 잔 사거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턱 내게 되는 경우들도 오늘은 있다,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요. 뭔가 이미지 관리에 신경을 쓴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만큼 여러분들이 또 뭔가 겉으로 좀 뭔가 보이는 것들에 좀 많이 신경을 쓰게 되는, 그런데 또 투자를 하게 되는 경우가 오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게 되고 정리된다라는 운을 또 가지고 있는 것만큼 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매물이 정리가 되거나 뭐 요즘 또 많이 하는 중고나라, 뭐 당근마켓 이런 것도 뭐 정리를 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오늘은 있다라고 보이고, 없는 사정에서는 돈이 생긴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금전적으로 요즘 좀 힘들거나 어려웠다라고 한다라면 오늘 또 금전적으로 좀 들어오는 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뭔가 들어오는 돈들도 있지만 나가게 되는 것들은 좀 사람을 위해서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얻어지는 것들만큼 잘 또 유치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사람에게 쓰는 거는 좀 조절할 필요 있다, 이렇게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고, 좀 숨통이 트이는, 돈 쪽으로 숨통이 트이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겠고, 뭐 여러분들 또 주변의 배려나 이런 또 양보를 받게 되는 일도 오늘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러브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면접에 대한 좋은 흐름이 있는 날이다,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요. 뭐 연애적으로 좀 좋은 날이고, 뭐 데이트 같은 거, 뭐 이성과 시간을 보내기에 오늘 또 괜찮은 흐름들이 나타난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뭐 유혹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요. 또 때로는 여러분들 몸에 좀 열이 많아지는, 좀 에너지가 넘치는, 뭔가 또 그만큼 내가 열정을 쏟게 되는 뭐 이성이나 일이 오늘 또 있을 수 있다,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뭐든 좀 과하면 좋지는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에너지 넘치고 열정이 있는 건 그렇지만 너무 이게 좀 상대에게 부담을 주기도 쉬운 날입니다. 그래서 뭐 적당한 선의 조절도 필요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소개팅, 데이트 이런 거 오늘 또 아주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면접도 좋고, 그리고 또 따라 나오는 부분들을 보면 여러분들이 뭔가 좀 미용실을 가거나 뭐 네일아트 같은 걸 한다라든지, 혹은 또 머리 변화를 준다라든지 옷을 산다라든지 좀 뭔가 기분 전환을 하기 위한 투자들도 오늘 괜찮다 이렇게 보이는 느낌이고, 매매적으로나 또 사람들과의 교류도 오늘 좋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말을 하는 것만큼 또 좋은 말을 듣게 되기도 하니까 사람과의 대화하는 부분에 좀 뭔가 끼어들어서 오늘 나쁠 게 없다. 또 그런 모임이나 약속들 생기면 나가보시면 좋을 거다. 뭐 좋은 인연이 오늘 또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퀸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오래 지켜봐야 되고 깊게 바라봐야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좀 많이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그런 날이 될 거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이 카드의 핵심은 나도 날 잘 모른다 라는 의미가 되는 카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는 오늘 나에게 좀 질문을 많이 던질 것 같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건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이렇게 좀 의문을 많이 가지고 나 자신에게 좀 물음표를 띄우게 되는 그런 일이 오늘 좀 있을 거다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좀 감정에 푹 빠지기가 쉬운 날이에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뭐 물음표를 띄우고 질문을 많이 던지는 것만큼 우울해지기도 쉬운 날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나 자신이라는 그 틀 안에서, 생각이라는 틀 안에 너무 갇혀 보내게 되니까 오늘은 뭐 생각하는데 좀 에너지 낭비가 많이 드는 그런 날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때로는 답답함을 좀 털어내는 것도 좋아서 여러분들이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를 하고 소통하면서 여러분들 좀 속내도 드러내보고 표현해보고 이런 것들도 오늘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 좀 드려보고 싶고, 합격적으로도 좋거나 뭐 면접, 뭐 취업 이런 부분도 오늘 좀 지켜보면 좋은 결과 따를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뭐 몇 시까지 기다렸는데 아직까지 발표가 안 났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녁 늦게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뭔가 기다리는 소식이 있다라고 한다라면 늦게까지 좀 기다려봐도 좋다 이런 말씀 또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컵 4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좀 뭐 밀어내게 되는 약속들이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거절하게 되거나 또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기 어렵거나 받아들이지 않거나 이런 일이 오늘 또 있겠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뭔가 여러분들이 좀 갇혀 보내는 날인데 그게 또 결코 뭐 나쁜 날은 아닐 것 같습니다. 나쁜 일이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새로운 변화를 좀 멀리하고 안정적인 걸 선택하게 되는 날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큰 변화는 없이 좀 무탈하게 오늘 흘러갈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거절하게 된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과 좀 이어서 보면 여러분들을 좀 귀찮게 하는 사람들이 또 그만큼 있을 것 같고요. 뭔가 좀 받아들이기 싫은, 나는 좀 오늘 혼자 있고 싶거나 또 나는 이미 내가 좀 계획한 대로 하고 싶은데 계속 뭐 누군가가 보자라고 한다라든지 누군가가 또 연락 와서 귀찮게 군다라든지 여러분들 시간을 빼앗아 가려고 하고 뭐 여러분들 또 감정을 또 낭비시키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좀 사람 관계에 있어서 좀 적당한 거리가 있어야 내가 좀 마음이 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뭔가 오늘 또 기다리고 있는 결과가 있다라면 내가 기다리는 것보다는요, 뭔가 기대하지 않았던 부분에서 먼저 연락이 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있고 뭐 후보 순위가 있다라면 내가 가고 싶은 곳에 대한 결과, 내가 얻고자 하는 거에 대한 결과는 좀 늦게 오고, 또 내가 뭐 2지망, 3지망, 뭐 후보 순위로 뒀던 부분에 대한 연락과 뭐 그런 결과들이 좀 더 일찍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는 좀 더 기다림이 필요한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과 소통이 좀 어려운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 좀 여러분들도 방어적인 태세를 취해야 되거나 고집을 부려야 되는 경우들도 오늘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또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오늘 나오는 흐름들은 뭔가 좀 사람들이 껴있는 카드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사람들과 접점이 있고 뭐 약속이 있고 소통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겠고, 그런 것들 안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좀 조절해야 되고 생각해야 되고, 내가 아니다 싶으면 좀 거절도 확실하게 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오늘 좀 중요한 부분이었지 않을까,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였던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